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운동 영상이 아니라 리뷰 영상으로 이렇게 배웠는데요. 이제 운동하다 보니까 레깅스가 이제 차차 많이 모여 있더라고요. 그래서 처음에 제가 이제 운동하면서 사 입었던 레깅스부터 해서 최근 사 입었던 레깅스까지 해서 리뷰를 할 건데, 제가 레깅스가 그렇게 많진 않아요. 아직까지는. 보시면은 지금 여기 손에 들려있는 세 벌의 레깅스 보이시죠? 첫 번째 얘는 간단하게 말하자면은 저 처음에 사 입었던 레깅스? 검은색에 굉장히 무난하고 영상 처음 찍었을 때 이거 입고 했거든요. 저의 처음을 기념할 레깅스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요거예요. 얘는 이제 남색깔인데 처음에는 색깔이 이렇게 약간 좀 우중충한 색깔 위주로 샀더라고요. 그래서 얘는 제가 두 번째 마련했던 레깅스고, 그리고 제가 거의 정착한 브랜드라고 볼 수 있는 세 번째 레깅스입니다. 아까보다는 좀 덜 짱짱한데 그래도 스판 장난 아니죠. 몸에 되게 잘 잡아줘요. 여기 요 비율 있잖아요. 요만큼이 이제 군살을 잡아주는 건데 적당히 잡아줘서 운동할 때 진짜 편해요. 그리고 가격도 되게 싸거든요. 그래서 얘가 저의 세 번째 레깅스고, 이게 간략하게 봤는데 사실 리뷰보다는 그냥 제 감상평이에요. 제가 전문적으로 리뷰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입고 어디가 좋았다, 어디가 좀 불편했다 이런 걸 이제 주관적으로 말씀드리는 거니까 직접 이제 입어보면서 바로 리뷰를 시작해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레깅스 리뷰 시작할 건데요. 헬스를 처음 시작했을 때 산 레깅스고요. 가장 제일 무난한 걸 샀기 때문에 딱히 장점도 단점도 없는 레깅스입니다. 그리고 보시면은 길이, 여기 제가 키가 좀 작기 때문에 길이가 남습니다. 단지 편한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닌 레깅스. 운동할 땐 딱히 불편한 거 없어요. 다만 이제 여기 약간 고정이 하나도 안 돼서 몸매 별로 안 좋아 보인다는 거? 자, 이번에는 두 번째 제가 검은색 레깅스를 처음 사고 이제 다른 것도 이제 사야겠다 싶어서 산 두 번째 레깅스가 이 남색 레깅스고요. 사실상 산지 꽤 돼서 브랜드는 생각이 잘 안 나요. 확실히 보시면은 더 여기가 더 짱짱해요. 군살 잡아준다는 느낌? 그리고 길이도 보면 이제 딱 맞죠? 여분이 없습니다. 제 기준 그랬어요. 더 편하고 덜 편하고 그런 건 없고, 그냥 몸매를 좀 더 잡아주냐 안 잡아주냐, 그리고 스판이 잘 이제 늘어나냐 안 늘어나냐 이 차이인데, 얘는 살짝 좀 뻑뻑한 느낌이에요.
아까 처음이랑 비교해보면은 여기 훨씬 잡아준다는 거 보일 수 있거든요. 여기 엉덩이 근 윗살 싹 다 잡아주는 거 보이죠? 얘는 되게 탄력이 있어요. 다만 약간 이제 운동할 때 약간 뻑뻑한 느낌이 든다는 점? 괜찮은 레깅스? 네, 마지막 레깅스 리뷰고요. 아까랑은 또 다른 브랜드예요. 그래서 보시면은 그죠? 그 형태부터 다르죠? 여기서 이렇게 라인 해가지고 거의 여기 윗선을 다 지금 잡아주는 레깅스고요. 그리고 아까 게 훨씬 더 짱짱하긴 한데 짱짱하게 잡아주는 대신에 거동하기 불편했거든요. 근데 얘는 적당히 잡아주면서 지금 되게 편해요. 그래서 운동하기 진짜 편한 레깅스고 그리고 가격이 되게 싸답니다. 편해서 좋고 그리고 고정도 나름 잘 되기 때문에 이것저것으로 좋은 레깅스 같습니다. 네, 그러면 레깅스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저희가 또 이제 차차 레깅스를 모을 거예요. 운동하면서 이제 여러 가지 옷을 입으니까 그것도 나름 재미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다음에 제가 또 이제 레깅스를 이제 차차 모으게 되면은 개수가 차곡차곡 쌓일 때마다 리뷰를 하려고 하니까 다음 리뷰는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다음 리뷰 영상 때 뵙겠습니다. 안녕!